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얼굴만 나오는 그 단독 영상은 이번이 두 번째인데 주제가 똥 이야기입니다. SNS에서 셀럽이자 인싸분들 여러 부류가 있지만 옷 쇼핑몰 사장님들이 계시네요. 이 미모와 몸매가 되시다 보니까 직접 모델도 하시고 자신들이 운영하는 회사들을 홍보도 하시면서 아주 멋지게 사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얼마 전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종종 라이브 방송 같은 거를 좀 하시는데요. 이 라이브 방송에 저도 참여를 해서 눈팅을 좀 했는데 옷이나 패션 관련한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자, 그런데 워낙에 몸매도 좋고 미모가 되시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이나 건강 관련한 그런 질문들도, 물론 그분들은 건강 전문가, 운동 전문가들이 아니시기 때문에 자신의 경험에 기반을 해서 나름 상담을 해주시는데 괜찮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살아온 경험들도 어떻게 보면 소중한 정보라고 할 수 있는데, 상담 내용 자체가 전문적이지 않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꼰대. 근데 쭉 상담을 해주시다가 옷 말고 내 몸매의 비결은 말이야 하면서 어떤 물건들을 홍보를. 근데 이거 요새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요, 여기저기서 광고 많이 합니다. 바로 똥! 잘 싸게 만들어준다는 스틱형으로 포장된 여러 가지 것들 말이죠. 여러분, 저는 운동 같은 거 하지 않아요. 그냥 먹고 싶은 거 졸라 다 먹고, 이거 한 포 먹으면 살도 빠지고 변비 있는 분들 숙변도 제거되고 독소도 제거되면서 다이어트도 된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일까요? 저는 그분들이 정직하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정말 운동 같은 거 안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그거 하나로 환상적인 몸매를 유지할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정말 그런 엄청난 유전자를 타고 태어날 수도 있는 건데 그건 그분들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냥 우월한 거지. 그럼 그 사장님들은 사장님들이시고요. 절찬리에 광고 중인 먹기만 하면 장을 자극해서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 안 해도 변비 있는 분들 숙변도 제거되고 장에 있는 독소도 제거되면서 다이어트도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일단 제품들의 구성 성분을 알아보기 전에 이들의 주적인 대장 속에 서식한다는 묵은 똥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똥들을 일컬어서 숙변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숙변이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신조어입니다. 일본의 니시 카츠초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자연의학자인데요. 이분이 만들어낸 신조어인 이 숙변은요, 한방이나 아니면은 이 양방에서는요, 둘 다 존재하지 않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냥 니시 가츠초 선생이 독자적으로 만들어낸 니시의학이라는 분야에서 언급한 개념인데, 이게 아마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퍼진 단어가 아닌가 하는 게 정설입니다. 그런데 주류 의학계 양방이나 아니면은 한방 쪽에서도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개념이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는 실체가 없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 대상이 애초부터 아닙니다. 이런 제품들을 복용을 하시고 며칠 동안 못 본 볼일을 보신 분들은요, 숙변을 내보냈다고 생각하기 쉬우신데 그냥 그동안에 장 속에 머물러 있던 묵은 변을 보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애당초 숙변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이런 제품들을 먹으면 장에 있는 독소나 장벽에 있는 변의 찌꺼기도 말끔하게 제거된다는 말씀들을 또 하시는데요. 일단은 우리의 장기에는 스스로 독소나 찌꺼기를 제거해서 말끔하고 깨끗하게 유지하고자 하는 기능이 있고요. 기능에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며칠 변을 못 보는 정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체는요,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모든 소화기가 매끄러운 점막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장벽도 마찬가지죠. 때문에 장벽에 아무리 묵은 변이라고 하더라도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제품들의 구성 성분들은 무엇으로 되어 있을까요? 제품마다 약간의 원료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거의 대부분은 섬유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섬유질은 포유류에 의해서 100% 소화가 되질 않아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비가 오거나 아니면 날씨가 굳으면 파전에 막걸리 한 잔 생각나죠? 파전을 먹고 다음날 아침 화장실에서 변을 보면 파는 나오고 전은 볼 수가 없죠. 흔적이 없습니다. 이 파전에 들어간 파도 섬유질이기 때문에 우리의 위에서 100% 소화가 되질 않아요. 풀만 먹고 사는 소, 위가 4개나 됩니다. 그래도 100% 소화가 되지를 않아서 농촌에 사시면서 소똥을 목격하셨던 분들은 소똥에 풀찌꺼기가 섞여 있는 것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소화가 되지 않은 거친 섬유질 조직이 위를 거쳐서 상당히 많은 양이 그냥 장에 전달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 섬유질들은 상당량의 수분을 흡수하게 되죠. 좀 더 쉬운 표현으로 말씀드리면 물에 불어요. 그리고 수분을 머금은 상태로 팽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에 잔뜩 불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매끄럽게 배출하기가 용이하겠죠. 보통 그런 제품들을 먹을 때 물 두 컵과 함께 복용하세요 라고 권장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야채 과일처럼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 거랑 그거를 먹는 거는 기본적으로 원리가 같습니다. 제품들을 판매하시는 게시판을 보면은 그 제품을 먹고 2kg가 빠졌어요, 3kg가 빠졌어요 하는 간증 글들이 많이들 올라오는데요. 당연히 다른 음식물들보다는 더 많은 수분을 가지고 변으로 나오니까 2, 3kg 정도는 금방 줄겠죠. 체중계 위에서 아싸 할만합니다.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체중계 숫자에 민감하시죠. 자, 그런데 팩트 한 방. 그래도 그 제품 먹고 그렇게 오랫동안 장 안에 머물러 있던 변이 나왔잖아요. 묵은 똥이 나왔잖아요. 충분히 돈 내고 사 먹을 만한 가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렇게 꼬장꼬장하게 말이 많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죠. 그게 섬유질이 풍부한 그 제품을 먹고 님들 묵은 똥 밀어내준 거 같잖아요. 미안한데 그거 먹고 싼 똥, 그거 테트리스처럼 묵은 똥을 밀어낸 거 아니고요. 그냥 그 제품이 변으로 나온 겁니다. 이거를 보통 묵은 변으로 오해를 많이 하죠. 자, 많은 소화기 관련 전문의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딴 거 없습니다. 배변은요, 평소에 먹는 거랑 연관이 되게 많아요. 평소에 섬유질이 풍부한 야채나 과일을 챙겨 드시면 묵은 변을 밀어내겠다고, 혹은 묵은 변을 밀어내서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그런 고생은 안 하시겠죠. 우리 오 원장님 이 동안은 쾌변남입니다. 다이어트 23년째. 자, 이런 거 보면은 다이어트랑 똥 싸는 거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사장님들은 돈 많이 버시고요. 구독자님들은 아침마다 쾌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봐요. 띠용.